남동구 논현동에는 120m 높이의 남동타워가 있습니다. 인천 갯벌과 문학산까지 인천 전역이 한눈에 들어오는 명소로 주목을 받던 곳이었습니다. 남동구는 4년 전에 5억 원을 투입해 미디어 관련 시설을 조성했지만 이용률은 매우 저조합니다. 결국 인천시는 예산을 추가로 투입해서 지역의 관광명소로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남동구 논현동에 자리 잡은 120m 높이의 타워. 지난 2009년 지역 열병합발전소의 부대시설로 세워진 남동타워입니다. 한동안 방치되던 이 시설은 지난 2020년 예산 5억 원을 투입해 청년 미디어 타워로 재탄생했습니다. 영상 촬영이 가능한 스튜디오와 녹음 부스가 설치됐고 전망대엔 카페가 들어섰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은 어떨까? 카페가 있던 공간은 텅 빈 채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코로나19 당시 경영난으로 폐업했지만 별다른 조치 없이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최근 2년간 이곳을 찾은 방문객 수는 하루 평균 20명이 채 안 되는 상황. 인근 주민들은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이렇게 전망이 좋고 그러니까 그거는 다 좋은데 여러 사람이 이렇게 좀 와서 보면은 좋을 텐데 그런 홍보가 안 돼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은 들어요.
타워의 활성화를 위해 인천시가 리모델링 사업을 다시 추진합니다. 연두방문차 남동구를 찾은 유정복 시장은 현 남동 미디어 타워를 시민들이 즐겨 찾는 관광명소로 조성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운영 상황이 지금 굉장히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 됐는데 이걸 구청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상의해서 이걸 좀 더 활성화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인천시는 현재 여러 안을 놓고 검토 중입니다. 스몰 웨딩 시설이나 프로포즈 전용 공간 조성, 건물 외벽에 암벽 등반 시설물을 설치하는 등 여러 방안을 고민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요한 예산은 추경을 통해 확보한다는 구상입니다. 건물 관리 주체인 남동구는 현재 인천시와 남동타워 활성화를 위한 협의를 진행 중이며 올해 안에 엘리베이터 교체 등 노후시설 보수 작업도 함께 추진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